생일 축하!
와.
예! 대박이다, 대박. 쫌쫌 good morning, 안녕 여러분. 안녕. 오늘은 엄마 생신이라서 같이 셋이서 스파 데이트 하러 갑니다. 오. 저희 작년에 그냥 단둘이 갔었던 호텔에서 스파 했는 영상 기억하시나요? 아무튼 그때 꼭 한번 엄마랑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드디어 <laughs> 엄마 그냥 이렇게 인사해 줄 수 있어요? 오늘 하루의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날씨는 좋고 밖에 아, 전경도 좋고 나는 오늘 생일?
생일?
생일이고 아침에 미역국 먹고 나왔습니다. <laughs>
어?
여기가 잘 보이네. 이거 이거지 이거지. 알아? 바다 느낌 나게.
음.
분명히 있을 거라고. 그늘도 있고 옆에 그릴도.
패러글라이딩 인터라켄에 오는 뜻. 헉, 엄청 많아.
이 가까이서 보는 것도 신기하다, 그지?
와, 재밌겠다. 와, 대박이다.
아, 근데
짜잔, 호텔 오랜만. 벌써 힐링되는 장소.
가자! 자자자자! <laughs> 이거 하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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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탁, 예! <laughs>
I love the way you take it slow. You make this light inside me glow. You're the only one.
마사지 시작.
여기 마사지 끝나고 맨날 이렇게 작은 거를 주는데 이거 진저샷이래요. 음, 아우 시원해. 엄마 오려나 봐.
Aber ich sehe das kleine Haus. Aber dahinter.
Dahinter genau das gehört.
유리 넥스트. 이제 사우나 일단 스팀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카메라 안 가져야 되겠죠? 어머머. 네. 와.
A few moments later.
이게 눕는 거 좀 진짜 조심해. 미마리.
한 오십 프랑? 썼어요?
백팔십.
백팔십?
아니, 나, 난 내가 상상하기에.
그런가? 백칠십.
백칠십.
오.
해서 그런가?
<laughs> 와. 바로 위에가 산이라니.
일 년 동안은 봄이 안 왔을 것 같아.
와, 진짜.
이 엄마하고 여기 뒷모습 셋이서 하자. 어.
다 귀여워.
여기 완전 소금물이야. 와, 이거 좋다.
날씨도 좋고 뭐가 바랄 게 있을까요?
와.
어, 너무 힐링합니다. 오늘 안색이 좋은 거 보세요. 저희 이제 실컷 놀고 벌써 오후 한 시거든요. 오후 한 시에 밥을 시켜가지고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포미는 얼굴뿐만 아니라 거, 저 완전.
배고파요? 배고파? 응. Thank you. 고마워. 음, 나이스. 많다.
뭐야?
음.
아, 거기 가서 하려고?
아니, 이따가 그래도 가끔 같이 먹으면 그냥 맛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빨개졌어. To you, 엄마. Happy birthday to you. 우!
야, 니네 노래 부를 때 왜 이렇게 크게 부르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말했으니까.
엄청 잘 먹고 이제 휴식실에 그냥 좀 누울 것 같아요. 와, 나 이거 너무 신기해. 이거 뭐지? 이거 뜨거우려나? 아, 아 그냥 불이네. 에이? 나 이거 실제로 처음이야.
We left like seven hours ago.
But still impressed by you. 'Cause I don't think that you felt it too. Now I'm parked up on a Monday, we haven't talked since Thursday. Wonder what you're doing all night. Yeah, yeah, you mess with my pride. Why can't I be you? Huh. Oh, I don't know why I'm stuck on a boy who don't want me. My mama says I'm lovely.